오케이.
뭐야? 뭔데, 뭔데?
예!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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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뭔데? 이거 뭔데?
오!
진짜 어디 있는데?
오! 오! 치즈, 치즈, 치즈. 아, 내꺼, 내꺼.
어!
어? 아, 씨, 못 먹었다. 아.
아이, 씨발아.
야, 야, 인기 마이크, 야.
가지 마라.
안 돼! 너무 늦었어! 안 돼! 됐어.
저건 내 거야!
내가 내 거야!
왜 이렇게 돼, 왜 이렇게 돼?
저건 내 거야!
어, 어떻게 먹어, 어떻게 먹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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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나이스. 이, 내 거야!
야, 반칙이야 반칙.
내 거야! 반칙 그런 거 없다, 이 새끼야! 아! 아, 너무 빨리, 너무 빨리 넣었다. 아! 아, 양띠, 양띠! 알아서 척척척 하세요. 아, 내 거야! 어? 아, 야미!
어이 무슨 소리야, 왜 이렇게 잘해.
아, 존나 하죠? 미친 새끼죠, 그냥? 새끼들, 여기서는,
나와, 이 개새끼!
있잖아.
예? 내 거야!
썰매!
아, 너무 빨리 갔다! 오! 아, 새끼, 새끼야! 아, 오케이, 오케이, 가운데다, 이거.
Let's go!
가운데다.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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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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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아, 씨발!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천천히 걸어가 볼까요, 저희?
나 걸어갈까? 예? 아!
<laughs> 짜!
아, 야, 씨. 개 잘하네, 진짜.
와, 이걸 잡아?
아, 빨리 뛰어야겠다, 그냥. 태클 새끼야!
걸어갈까요?
존나 빠르죠, 존나 빠르죠? 아, 제발!
게임 찾았다. 어떻게 하는지.
새끼야, 넘어뜨리기! 좋됐다, 좋됐다, 좋됐다. 빨리, 빨리, 빨리. 아, 존나 빠르죠, 존나 빠르죠, 존나 빠르죠, 존나 빠르죠. 야, 먹어버렸죠, 그냥! 아!
미끄러지고 있어.
너무 재밌었다.
미끄러.
아! 아, 아, 못, 아, 이걸 못 먹어?
오케이! It's me!
아!
여기 다리다, 다리다, 다리다.
우와! 우와! 잠깐만. 야, 너무 빨리 나왔어. 잠깐만. 나이스!
아, 씨발!
이 새끼야, 내 거야! 씨, 먹었다. 아, 빨리, 빨리, 걸어, 걸어. 아, 야, 아니, 거기서 걷는 거 반칙이죠. 태클 새끼야!
전략이야 전략.
피하고, 피하고, 무배! 아, 속도 느려지게 해주면서, 치즈를 주는 척 하면서, 아, 야, 야, 피 귤 빼야 돼, 귤 빼다.
안돼.
우승보다 큰 것은
와!
아 제발. 내 먼저 내 먼저.
치즈는 내 거야! 어! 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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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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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이 새끼야!
야, 존나 빠르네, 이 개새끼.
아, 야, 왜 이렇게 잘하냐?
야, 시작해 존나 잘하는데?
아, 진짜 개잘하네.
뭐야?
으아! 으아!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laughs> 진짜. 아, 개 잘하는데, 진짜?
야, 시작해 존나 잘해. 뭐야?
너 이 새끼, 너 재능 있어.
너 재능 있어.
이 정도면
너 현실로 가봐.
너 영국으로 가, 새끼야.
지금이야. 내가 기회다, 이 새끼들아!
그러면 안 돼.
아.
아이씨, 왜 이렇게 부담?
오,
날라가요.
아, 잠깐만.
어.
빨리. 아, 잠깐만. 점프 뛰면 안 되는데.
아, 아, 씨발, 진짜.
아, 야미. 빙빙 돌아라. 아, 씨, 너무 빨리. 잠깐만. 여기서 올라오는걸? 여기서?
예.
바로, 어이, 씨. 아니야, 그걸 인테스트?
잉컵 됐네.
제태 왕가 씌워졌는데?
그니까.
임대차, 이 새끼야! 아, 잠깐만! 여기 있었어.
치즈 나한테 와, 치즈 나한테 와야 돼.
일로 와요. 그렇지.
아니, 어떻게 하는 거야, 씨발.
어렵지 않아요. 일단 뛰어. 박치기 새끼야!
문세 버려, 문세 버려.
내가 제일 빨라, 내가 제일 빨라. 응, 치즈 야미! 씨, 못 먹었네. 야미.
아!
왜 이렇게 잘해, 애들?
문세 괜찮았는데?
일단 쓱 내려가면서, 그렇게 빨리 가면 못 잡아, 이제. 그럼 이렇게 내가 잡아먹는 거지.
와.
그냥, 야, 뭐, 가서?
흐름, 흐름.
가서? 가서? 가서?
가서? 가서?
안녕히 계세요.
잠깐만. 아, 진짜 내 거야. <laughs> 일단 뛰어, 일단 뛰어.
못 잡았어.
일단 굴러.
일단, 일단.
일단 굴러. 람머스 좀 굴러. 그럼 내가 먹어야지. 아이씨.
빨리, 빨리, 빨리.
회전을 해서 단번에 탁.
와!
가서 속도 줄여서 여기서 야, 나와봐. 나와봐, 이 새끼야. 내 거야. 비켜라, 비켜라. 아서라, 이 새끼들아. 아서라.
<laughs> 잡아, 그냥, 씨발.
야야, 정수로 나와.
새우 잡아, 새우 잡아, 새우 잡아.
왜 안 돼? 안 돼? 일단 먼저 가? 일단 존나 먼저 가? 일단 존나 뛰어요. 아, 존나 공중 제비 해줘요?
새우 잡아, 새우 잡아.
그럼 이렇게 먹어줘요? 가비요? 아이, 야, 나!
잡아, 잡아,
너라고! 너라고, 이 새끼야!
새우 잡아, 잡아, 이 개새끼야!
너라고, 이 새끼야!
잡아! 일로와! 이길 수 없다고 잡겠어!
아, 이 새끼야, 너라고!
안 돼, 일로와!
야르! 야, 이거 뭐 먹어? 여기서? 대치요! 대치비, 아씨. 야, 야. 야, 너라고, 새끼야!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이 새끼야, 말라냐, 이거.
당신 왕 아닙니다. 당신은 왕이 될 수 없어요.
나 왕이야, 이 새끼야.
당신은 왕이 될 수 없다고요.
아야, 저 새끼야 잡잖아.
당신은 왕이 되면 안
저기 놀고 있어라.
아이, 새끼야, 너라고.
돼요. 일로 와요. 일로 와. 넌 여기 같이 있을 거야.
저기 놀고 있어.
왜 아니야? 뭐, 왜 새끼야.
도망가지 마.
내 거야!
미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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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울 수가 없어.
어. 아, 내 거야, 미.
아,
네.
도망가지 마.
아, 이 새끼. 지금 가야 돼, 가야 돼. 지금이야, 지금이야.
당신의 왕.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아닌가 보다. 아!
이 새끼가.
어! 어!
안녕하세요.
아씨, 나오라고, 이 새끼야.
아, 씨발.
너 저 병신 새끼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새끼라고, 이 새끼야. 나!
놓지 않겠어.
날 놓으라고, 이 새끼야.
일로와, 이 개새끼야! 너 못 가!
너.
너 못 가!
이 새끼 잡잖아, 그러면. 어? 야, 나, 이 새끼들아.
<laughs> 둘 다 잡아, 둘 다 잡아, 그냥.
너? 어버, 에, 때, 나의 더뭐뭐.
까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성국아!
일로 와. <laughs>
성국아, 성국아, 시작하는 게임이야! 성국아! 아, 뜨거워! 우리 손잡을까요?
일로 와, 이년아. 안녕.
지금이니, 아, 씨!
따다다다다다다.
성국아, 우리끼리 이럴 때가 아니야!
일로 와, 이년아.
성국아, 우리가 이럴 때가 아니야!
야후! 가자! 가자! 손잡을까요?
아, 씨! 아, 뜨거워!
안 됐다.
씨발 있다.
네가 있어 행복해.
손잡을까요?
아.
정말 행복해.
<laughs> 왜, 씨발!
그냥 없잖아, 그냥.
저까지 되라, 저까지 되라, 병신아. 야, 치즈 왜 안 집어져, 이거? 치즈 왜 안 집어져? 아, 치즈 왜 안 집어져, 아, 비켜요!
안 돼, 너 잡아! 너 잡아! 그냥 일로 와.